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사월 사일 토요일이고요. 어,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변동폭이 큰 장에서 어, 고생하셨어요. 다음 주에도 이 변동성이 아주 큰 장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현금 비중은 계속 있어야 된다. 어, 저는 저도 이제 현금 비중을 계속 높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오늘 들고 온 거는 어, 투자 종목 제가 하고 있는 거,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참고하셔서. 음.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브이티지엠피입니다. 제가 이제 중요한 순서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좀 제가 가지고 있는 비중이 좀 큰 거, 어, 이 종목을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브이티지엠피 이거는 얘네 중국에다 화장품 팔고요. 그리고 진단키트 이제 일본에다 팔 겁니다. 진단키트 승인 났어요, 일본에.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지금 공장이 아주 바쁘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주담이랑 통화 한번 해보시고요. 투자하실 분들은 어, 이런 거 굉장히 좋다, very good이다. 거의 전저점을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빨간 막대기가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런 것도 한번 사시기, 만약 여러분들이 사고 싶더라도 이런 회사 홈페이지나 뉴스 같은 거 검색하셔서 자가 판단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파이브지, RFHIC 계속 이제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어제, 어, 금요일에 좀 청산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예. 왜냐면은 다음 주부터 파이브지 장세가 시작될 수가 있기에 가져갔습니다. 이미 제가 그냥 말씀드렸던 분들 많이 버셨겠죠? 요런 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아, RFHIC는 기술력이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뉴스 한번 체크해 보시고, 세 번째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좀 반 정도 물량을 저번 주 금요일 어제 반 정도 물량을 청산을 했습니다. 매도를 했고요. 어, 왜냐면은 이 단가, 아, 이게 좀, 이걸 좀 팔아서, 어, 좀 현금을 가지려고 이제 생각 중이었기에 팔았습니다. 또 지금 최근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에서 돈이 좀 가장 많이 묻어 있긴 하죠. 예, 그래서 이거 좀 팔았습니다.
음, 팔았고요. 여러분들 그래도 뭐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좋습니다. 저, 저도 이제 반 정도는 물량을 갖고 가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렇게 역병이 바이러스가 퍼지기에 이런 뉴스 이슈는 계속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그리고 리드코프를 어제 장 마감 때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석유 사업도 하고요. 그 대부업을 합니다. 불경기 때 대부업 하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법니다. 경제, 경기가 지금 떡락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어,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금리가 너무 쓰레기 같아서 이거 모르겠습니다. 일단 리드코프를 샀습니다. 과거 위기 때마다 열 배씩, 열 배씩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매수를 들어가 보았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절대 여행주, 항공주 요런 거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공기업 이런 거 사시면 여러분, 어, 지하실 가서, 지하실 가서 아주 혼자 소주, 음, 치맥 먹으면서 울 거예요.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이 여행주 같은, 누가 이 시기에 여행을 갑니까? 예? 여러분, 제가 봐서 이게 팬데믹이 이게 잡히지 않는 이상 여러분 이거 칠월 달까지 갈 수도 있고요. 팔월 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슈가. 항공주도 똑같죠. 그렇게 되면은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매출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회사는 거의 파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음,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저기 이제 보니까 항공주 같은 경우도 버핏 형이, 워렌 버핏 형이, 어, 대량 매도를 했네요. 어, 이분도 같이 투자, 같이 투자하는데 십 년 후를 본다고 이제 하시는데 당장 이제 돼질 것 같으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매도를 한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공기업 얘네는 미쳐가고 있어요. 예, 미쳐가고 있어요. 얘네는 이 정부의 손길, 손아귀 안에서는 계속 미쳐갈 겁니다. 지금 자유경쟁 시-, 자유경제 시장이 아닙니다. 자유시장이 아니에요. 지금 이 나라가 굴러가는 꼬라지를 보면은 어, 자유시장이 아니라 거의 뭐 공산당 수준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음, 이런 건 절대 사면 안 된다. 공기업. 정부가 뒤에서 이제 있는 주식들은 늦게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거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그리고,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한 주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방구석에 처박혀서 차트 공부하지 마시고 좀 나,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나가셔서 등산도 좀 하시고 산책도 좀 하시면서 여가생활 즐기시면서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예.